걸고! 아니 어딜 걸어? 어디가! <laughs> 항아리 게임 해봤어요? 뭐야? 이렇게? 서? 서. <laughs> 뭐야 이 찐빵은? 이렇게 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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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는 거야. 이렇게? 이렇게 가? 아, 도끼로 찍어서 찍어? 찍어 찍어? 찍어. 아니 이거 뭐야? 아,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<laughs> 헐! 어! 차! 핫! 차! 나 잘한다. 나 잘한다. 봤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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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서 걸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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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로 반대로 걸고 반대로 걸고 돌려. 마우스 어디 갔어? 마우스 잠깐만. 마우스 잠깐만. 마우스 잠깐만. <laughs> 야, 나 잘하는데? 나 되게 잘하는데? 장난 아닌데? 오오오오. 나 장난 아닌데? 어디 갔어 도끼? 찍고? 찍고? 야, 나 엄청 잘해. 뭐야? 나 이 게임에 재능이 있을지도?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돼? 오오오오, 야, 어디가? 어디가? 잠깐만. 도끼! 도끼! 이 게임에 재능이 있을지도? 돌려? 돌려. 돌려. <laughs> 돌려? 돌려. 돌려? 돌리고 뛰고! 돌리고 뛰고! 돌리고 뛰고! 돌리고. 어떻게 가야 돼? 야, 저기 어떻게 가야 돼? 이렇게? 어떻게? 살짝 밀어? 아니, 어떻게? 아니, 어떻게 가? 잠깐만, 선생님. 아니, 어디가? <laughs> 어디까지 가, 이씨. 야, 여기서 이렇게 왜 안 돌아가? 아, 이거 생각보다 컨트롤이 어렵네. 아까는 우연이었나? 정신력이 중요하다고? 오케이, 정신력으로. 정신력 하면 또 나지. 정신력 하면 또 나 아니겠어? 정신력으로. <laughs> 정신력으로. 정신력으로. 정신. <laughs> 야, 어디가? 이렇게 걸었다. 걸고? 왜 안 돼? 걸어? 점프 뛰고 걸고 점프 뛰고 걸고 점프 뛰고. 반대로 걸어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까 어떻게 올라갔지? 아까 어떻게 올라갔지? 아까 이렇게 이렇게? <laughs> 정신력 하면 또 나지. 절로 보내주세요. 보내주세요. <laughs> 보내주세요. 절로 보내주세요.
아! 하! 저! 하! 호. 호이? 들어와. 올라가고? 어떻게 가야 돼? 올라가고? 됐다! 됐다! 오! 오, 됐다, 됐다. 그래서? 어디가? 어디가? 아니, 아니, 안 돼! 안 돼! 안 돼! 침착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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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착해. 오케이. 천천히 걸고, 걸고, 천천히 걸어서 땡겨. 오케이. 걸어서 땡겨. 오, 야, 야, 멀리 가지 마, 멀리 가지 마. 아니, <laughs> 야, 야, 이 상자 뭐야? 야, 야, 이거 뭐야, 이거? 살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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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살짝, 살짝, 아우, 살짝, 살짝, 살짝. 오, 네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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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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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 <laughs> 어떻게 해야 돼? 땡겨, 땡겨. 야, 이거 걸린 거 같은데? 이거 나무 판자에 걸린 거 아니니? 오, 오, 됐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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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이거 걸고 반대로, 반대, 반대, 반대! 야, 야, 오. <laughs> 야, 나처럼 헤매는 애들이 많구나. <laughs> 나만 헤매는 게 아니구나. 하. 바닥을 이렇게 찍을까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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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너네도 다 도전하지만 잘 안 되지? <laughs> 나만 안 되는 게 아니지? 아, 아, 이, 깍! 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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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! <laughs> 점프! 호! 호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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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, 제발요! 제발! 제발요! <laughs> 어우, 정신력 하면 또 나지. 바닥을. <laughs> 됐다! 됐다! 오, 됐다, 됐다! 됐다! 반대로 뛰어! 반대로! 반대로 걸어! 그렇지! 그런 걸! 바닥을 찍고 돌려! 찍고 돌려! 오케이! 오케이, 오케이. 됐다, 됐다. 바닥을 찍고 돌리고. 어? <laughs> 찍고 돌리고. 아니! <laughs> 야! 허이! 걸려라! 제발요! 호이! 호이! 오. 호.
<laughs> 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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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! 호이! 와! 안 돼, 안 돼, 안 돼! 내 토끼 어디 갔어? 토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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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끼. 어! 걸었다! 안 돼! 왜 반대로 걸려! 반대로. 반대로, 반대로 안 돼. 반대, 반대, 반대 안 된다고! 토끼 집어넣어! 집어넣으라고! 내 손아! 말을 들어, 손아. <laughs> 아, 내 손아, 말을 들으라고. <laughs> 바닥을 오오오오오 돌리고 살짝, 살짝, 살짝 아기 다루듯이 살짝. 아, 바닥을 찍고. 아! <laughs> 잠깐만, 안돼. 여기서 떨어지면 태초마을이야. 잠깐만, 여기서 떨어지면 태초마을! 태초마을! 어떻게 해야 돼? 야, 어떻게 해야 돼? 빨리, 빨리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어떻게 해야 되냐고! 야, 어떻게 해야 돼? 이 사태 어떻게 해야 돼? 빨리! 빨리, 빨리! 어떻게 해야 돼? <laughs> 얘들아, 어떻게 해야 돼? 빨리! 정답을 알려줘, 빨리! 빨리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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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와, 잠깐만! 잠깐만! 이런 젠장. 살짝 뛰고, 살짝 뛰고, 살짝 뛰고, 너! 살짝, 살짝 뛰고, 밑으로 치고, 너! 밑으로 치고, 돌려, 돌려. 잠깐만, 마우스 눌러? 돌려. 오, 됐다, 됐다, 됐다. 와, 안돼! <laughs> 잠깐만요. 미안해요. 미안합니다. 아, 자, 돌려, 돌려. 후, 여기서 심호흡. 여기서 심호흡을 가다듬고, 여기서 이렇게 해서 뒤로 밀고 돌리고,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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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 뒤로 밀고, 어! 저! 난코스다. 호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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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여기 안 걸리는 거지? 뭐야? 야, 이 나무 판자 뭐야? 저로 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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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려, 걸려, 올라가, 올라가. 아니, 올라가라고! 어디가? <laughs> 아, 씨. 침착하게 하면 할 수 있어. 얘 뭐하니? <laughs> 야, 야, 허! <laughs> 아, 손아, 내 손아. <laughs> 손이 말을 안 들어요. 돌리고, 찍고, 찍고, 돌려, 돌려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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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야, 야, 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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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어. 마우스 어디 갔어? 안녕하세요. <laughs> What? 자, 네, 어디가? <laughs> 어디가? 돌려. 아니, 어디가? 어디 가냐고. 어디가? 돌려? 돌려. <laughs> 침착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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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착하면 할 수 있어. 아니, 침착하게 돌리고 걸고 돌리. <laughs> 오케이. 오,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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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잠깐만. 이렇게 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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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. 아니, 아니, 아니. 야, 이거 뭐야? 야, 이거 치워. 여기 밀고 이렇게. 아니, 집어넣어. 오케이. 하... 이게 더 얼마나 올라가야 돼? 나 얼마나 더 올라가야 돼? 여러분? <laughs> 오! <laughs> 잠깐만. 밀고 돌리고 밀고 돌리 밀고 밀고 돌려 걸어. 밀고 돌려 밀고 돌려. 오케이, 나 많이 왔다, 많이 왔다, 많이 많이 왔다. 이제 여기를 걸고 <laughs> 걸고. 아니, 어딜 걸어? 어디가? <laughs> 야, 마지막으로 도전 한번 해볼게. <laughs> 마지막으로 해봐야 되겠다. 아, 침착하게, 침착하게. 방송이라 생각하지 않고, 방송이라고 생각하니까 어려운 거야. 재밌게 하려다 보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내가. 어? 방송이라고 생각 안 하고 해볼게. 형이 또 방송이라고 생각 안 하면 잘하는 거 알지? 형이 방송이라고 생각해서 못하는 거야. 아, 자, 헛, 자, 헛, 헛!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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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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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겨. 기어가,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라고, 들어가, 들어가, 들어, 들어, 들어가, <laughs> 들어가, 들어가라고, 이씨. 너 내가 개발자 기억했어. 너 조심해라. 뒤에서 치면 나야.